다들 안녕. 그래서 들어야 할 사건이 있다. 오늘 우리 반에 전학생이 왔다. 코코.
안녕. 나는 코코라고 해. 잘 부탁해. 나는 일진들한테 찍혀버렸다.
난다 찐따 냄새. <laughs> 안 그러네 수지야. 어디서 뭐, 뭐 냄새 안 나?
아.
<laughs> 모범생 짜가지고 모범생도 아니었어. 아 웃겨.
근데 미르도 좀 잘했음 근데 다 이거였잖아.
아, 뭐 너무해.
아야, 우리보다 너무 우리 좀 약해졌는걸.
야, 우리 너무 우리 야, 맞아 우리 선배들이 계속 약해졌다. 우리 치잖아.
아, 그니까.
선배 알지?
어.
다혜 선배, 유한 선배 있지. 뭐라 하잖아.
진짜 꼴 보기 싫어.
아, 그니까 셋째 두나.
아.
물도 꼬라봐 새끼야. 음, 빨리 준비하자.
아, 뭐래.
문제에 대해 알아볼 건데. 자, 오늘 첫 번째 문제. 항상 어 부잣집 딸 한번 말해볼까? 자, 로미야. 한번 풀어봐, 풀어봐.
어, 일단은 기진에 또
어, 어, 저기요.
제가 전학생인 만큼 오늘 제 실력을 보여주고 싶어요.
어, 오늘 로미야 패스. 자, 그럼 코코 한번 말해보자.
제곱 is and fall이에요.
공국에 올랐던 이러면서 내가 좀 기대하고 있었어. 어, 그래, 들어가, 들어가.
감사합니다.
아, 로미야도 근무, 근무 잘하네. <laughs> 야, 반장도 한물 갔다, 한물 갔어.
아, 쌤이도 한물 나가.
야.
미안해. 아, 왜 천돈이야. 야, 니키, 너 이렇게 한번 해봐봐. 아니야?
아, 미안.
미안해요, 진짜. 야, 이거 처리해.
응.
중고마켓 팔아서 돈 가져오고. 이거 10만 원으로 팔고 50만 원 갖고 와. 아.
너 빨리 안 꺼져? 빨리 들고 와야지.
응.
우리 보고 들고 가라는 셈이야? 그래, 가.
미안해.
응, 응.
뭔데?
가져왔지. 이게 우리 존나 따라했잖아. 옷도 똑같아. 포즈도 똑같아.
와, 진짜 심했어. 진짜 어떻게 우리부터 따라하네. 아, 야, 부르자.
자기야. 왜? 좀 한번 처리해보고 안 되면 오빠도 불러.
알겠어. 아, 아.
아. 우리 따라하는 거 증거도 이렇게 있잖아.
에휴, 뭐, 다르게 놔두자. 야, 니키.
어, 어.
처리해. 어, 너도 어차피 너도 한 패잖아.
뭔 한피야, 나도 쟤 괴롭히다가 나 드디어 탈출한 거라고.
왜?
하지만 나는 널 밖으로 도와줄 순 없어. 안으로만 도와줄게.
아, 니키 시력이 이제 끝났네.
진짜 만나고 싶다.
야, 오늘 다 접수한 거? 아, 집 팔려고. 나 1학년 전원.
아, 집합시키게?
어.
왜 또? 너한테 뭐 문제 써? 아, 그니까 리얼.
아니, 나한테 있잖아. 오토바이 내 거였거든?
아, 그리고 지휘권 주고 타고 가더라. 아, 누군데 쟤? 이름.
술이었나?
아, 쟤? 어, 쟤 이쁘다 소문났잖아, 1학년에.
어.
아, 그냥 우리가 밟으러 가줄게, 같이.
어, 그래, 좋죠.
어, 어, 어. 어, 자기. 오늘 밟으러 가기로 해가지고 못 가겠다, 미안.
어, 그냥 따라가 줄까?
아, 뒷골목에 몰려.
야, 뒷걸음 모여라잉. 이러는 너 왜 켰나?
아, 뭐야, 안 나와? 아, 너야?
아, 귀엽네.
예쁘게 생겼다, 또 예쁘장하네.
야, 얼굴 믿고 나대네.
네.
너 때문에 1학년 전체 집합시키기 싫으면 조용히 나대 알겠지?
죄송합니다. 빨리 안 꺼져? 꺼져라고! 어, 야, 수지. 너 우리한테 뭐 보고할 거 있다며.
응? 응.
뭔데?
이 녹음 파일이야.
뭔 한피야, 나도 쟤 괴롭히다가 나 드디어 탈출한 거라고. 아, 정학생이야, 또?
야, 이번에 너가 좀 도와줄래, 자기야?
당했네. 아, 뭐 이 정도 껌이야. 아, 나 좀 도와줘. 야, 우리 전체 다 도와줄게. 아, 누구 여친인데?
어.
그냥 불러, 빨리.
야, 이렇게 불러.
이거?
너야? 뭐야, 너?
에이, 진짜.
여친이 건드렸대?
이 녹음 파일을 듣고서 할 수 있어? 누가 보고한 거야? 아, 그건 알 거 없고, 불안이 선배들한테 보고해?
그 우리가, 어.
보고할까?
선배들한테 보고하기 싫으면, 어, 코코 처리 좀 잘하고.
우리 눈앞에서 좀 어때?
어, 센데.
아, 센다. 야, 몰라서 물어? 누구 여친이 또 가르쳤대? 누가 그랬어? 응? 야, 야, 토니, 선배들 놀러 갔냐?
잘하자.
아씨, 어. 랑.
전혀.
아, 니 뭔데? 아, 야!
아.
뭐 또, 아, 나 그 애 아는데, 쟤 아니?
할 거야. 나 오늘 복수를. 타, 하, 타, 타.
이렇게 해서, 오케이, 오케이.
하, 아.
아! 이제 복수를 시작해볼까? 아, 복수하기 전에 우리 불러야 되지 않겠어? 아, 부르자, 부르자, 오랜만에. 여보세요. 아, 아, 네, 선배님. 어, 가비야. 아, 네네. 어, 일단은 지금 누가 수진현인가 좀 불러줄 수 있겠니? 아, 네, 알겠습니다.
왜?
아, 유한 선배 알아?
응, 알지? 유명 선배 아니야?
아, 잘 나오잖아. 아, 그 언니가 수지 좀 불러달라는데, 수진현?
응. 아, 내가 풀어줄게.
어, 부탁해.
응. 야, 수지 부르자.
응.
어, 왜?
그, 너 유한 선배 아니?
응. 그냥 뭐 볼일 봐.
그 선배가 너 좀, 응, 한번 가봐. 네가 우리 코코 건드렸어? 네. 아이, 코코 언니인데.
건을해서 뭐 하게요?
아, 너 왜 이렇게 싸가지가 없어? 선배 말하는 게 말 같지도 않아?
말 같지 않으면 뭐 어쩔 건데요?
쟤, 니 갑자기 왜 이렇게 세게 나온지?
선배도 네 선배겠지.
알았더라?
녹음한 게 뭐 잘못한 건가? 아니 뭐 잘못한 정보 알려주는 것도 그렇게 젠가요?
잘못한 거지. 아, 씨. 아, 로미야. 선배 나 찍혔어?
아 몰라. 아 진짜 가비한테 또 말해야 하나.
뭐래 또? 응, 불러봐.
선생님 뭐 가비 뭐 얼굴 먹고 보는 것도 아니고. 사파 그냥 뺑만 있으니까 하는 거지.
나한테 다 밟아주래, 여자애들. 걸리적거리는 거 나한테 다 밟아달라고. 에.
야 가비 나한테 그러는데. 야, 어 가비야 빨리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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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쟤야? 아, 쟤 나한테 존나 요청하네.
왜?
진짜 그냥 뭐 부잣집이어서 그냥 밀고 나가는 거지.
응. 소리도 좀 마음에 안 들어 그냥. 이러면 믿고 나대는 거지.
좀 어이가 없다.
응, 아, 보고 싶었어.
나도, 음, 음.
음, 보고 싶었다니까?
아, 잘 말했어?
아니야. 응, 처리 잘했지.
뭔 철이야?
너는 누가 너 처리를 부탁했어?
아, 찍히게 생겼잖아. 그럼 말을 잘못 들은 거야? 니 때문에 개쭈 따가게 생겼잖아. 어? 뭐야, 안 때려서 쫄깃해.
어, 오랜만.
안녕하세요.
동생도 데리고 왔거든? 아, 전화 온, 어, 어.
어, 어, 잠시만요, 잠시만요. 어. 어, 어, 선배 갈게요. 죄송합니다. 먼저 자리 좀 드릴게요.
근데, 저 코코잖아. 코코는 아닌데? 가족 드시려면 뭐, 그냥, 우리 좀 빠져있을게. 돈 저쪽으로 말하고.
아씨, 뭐야, 씨. 아, 씨. 정말. 빨리 쓰러져.
한 달.
내가 배운 거라, 유한한테.
아.
씨. 아우, 아우. 야, 씨, 붙어. 하. 하. 빨리 쓰러져. 하.
아, 씨, 붙어!
아, 씨! 명치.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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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 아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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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슬로우 모션.
아, 오케이.
야, 붙어. 30, 30.
야, 너무 세게 하지 말고. 아,
치지 말고 꺼져.
예.
하나 보고 가시겠습니다요. 관심 없냐?
야, 로크도 얼마나 상태야.
내가 제일 불쌍해.
웃겨. 어,
아! 웃기다. 아, 너무 심했어, 우리.
연기다, 연기. 야, 제가 더 심했어. 야, 이거 뭐, 이거 해도 미안.
여러분, 이거 연기잖아요.
안 심했어.
아, 뭐래.
내가 괴롭힘 당한 거야. 아,
아유, 나대네, 씨.
내가 그래 좀 심했다.
빨리, 아니, 이렇게 해서.
아, 나 진짜 이해가 안 가.
죄송해요. 아, 죄송해요.
어우씨.
너무 미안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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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안아줘야 돼, 이럴 때.
아, 아, 진짜 너무.
아니, 연기는 연기일 뿐. 어, 우리도 맞아.
아, 아, 진짜 너무 미안하다.
어. 어, 이리 와, 이리 와. 아, 그지, 아, 오케이.
네.
아, 맞지? 어, 너 수지야? 근데 어떻게, 수지, 저리 가봐.
네.
가봐, 가봐.
뭐야, 저리 가봐.
가봐.
꺼져 갈게요.
여보세요? 잘 보고 오셨나요?
자, 이거는 이아카의 프리드메이커의 렌즈입니다.
이것은
눈이 갑갑하고 그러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려요.
프리터 맞아요? 프리트 메이
사연을 남겨주시면 저희가 그거에 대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네네. 일단 어 근데 사연 분위기가 좀 그렇습니까? 아 저희가 전화 소설 우리한테 맡겨주세요.
우리가 하나하나 연기하고 대사까지 풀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맞아요. 그냥 사연 설명만 여러분이 지원해 주신다면 저희가 다 커버해드릴 예정이니까 모두 다 관심 부탁드릴게요.
네. 소설도 되고요. 자기 사연도 되고요.
맞아요. 자기 사연을 보내기가 좀 그렇습니다. 그러니 저희의 소설을 이렇게 써주시면 저희가 또 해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저희는 10대들의 이야기를 담고 있는 여사친, 남사친 부탁드려요.
여사친, 남사친! 야 사랑해요.